페인큐 효능 가격 내돈내산 리얼 후기. 집에서 편하게 근육 통증 치료. 페인큐는 가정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의료기기로 통증 완화에 효과를 주는 유용한 치료 도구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많은 사람들이 어깨나 허리 등 신체 여러 부위에서 통증을 느끼며 통증 없는 부위를 찾기가 점점 어려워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장비는 레이저, 엘이디, 저주파를 동시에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십구 일의 펄스 출력 비율로 설계되어 근육을 수축하거나 이완시키며 근육 통증 완화 및 혈류 개선에 직접적인 도움을 줌으로써 통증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구매하는 목 어깨 마사지기는 대략 팔만 원에서 십일만 원 정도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여러 종류의 마사지 기기를 사용해 본 적이 있었으나 대부분은 통증을 완전히 해소하기보다는 잠깐 동안 완화시키는 수준에 그쳤기에 집에서 장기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다른 대안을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삼 파장 레이저를 이용하여 통증을 효과적으로 개선하는 기능이 돋보입니다. 이 레이저는 총 백이십육 개의 광선을 조사할 수 있도록 육각형 형태로 설계되었으며 하루 십오 분 정도만 사용하면 꾸준히 통증 관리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또한 작고 컴팩트한 크기 덕분에 여행 시에도 휴대가 간편합니다. 페인큐를 알게 된 지 벌써 일 년이 지났지만 오 개월 정도 꾸준히 사용해본 결과 효과가 상당히 만족스러워 아직까지도 매일 사용하고 있습니다. 허리 통증뿐 아니라 무릎 통증 등 다양한 문제에 대해 가족 모두가 함께 사용할 수 있어 집에서 필수적인 의료기기로 자리 잡았습니다. 만성 통증으로 고생하는 분들께 특히 추천하고 싶은 의료기기입니다. 병원에서 일시적으로 치료를 받는 것은 잠시 동안 안도감을 줄 수는 있지만 그 효과가 오래가지 않는 경우가 많고 체력적으로도 부담이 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집에서 페인큐를 활용하면 편리함은 물론이고 시간적인 부담도 크게 줄일 수 있어 만족도가 높아지는 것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 통증 치료기를 통해 꾸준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느껴집니다. 가족 중 최소 한 명은 분명 이 제품을 매우 유용하게 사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허리 통증뿐만 아니라 무릎 통증 등 다양한 증상에 손쉽게 적용할 수 있어 가정에서의 효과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만성 통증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정이라면 페인큐 하나쯤은 꼭 갖춰야 할 것입니다. 일상에서의 어려움을 극복하려면 지속적인 관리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페인큐를 꾸준히 사용함으로써 필요한 치료를 받으며 더 나은 삶을 이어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저 역시 좀 더 사용해본 후 삼 개월 정도 후에 다시 후기를 남길 예정입니다. 또한 페인큐는 사용법이 워낙 간단해 누구나 쉽게 익힐 수 있으며 휴대성 또한 뛰어나 여행이나 출장 중에도 간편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습니다. 이러한 편리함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필요할 때 즉시 활용 가능해 일상의 질을 한층 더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이 제품은 특히 집중적인 통증 관리가 요구되는 분들에게 상당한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정기적으로 활용함으로써 통증 재발을 방지하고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향상시키는 데에도 도움을 제공합니다.
사용자의 피드백을 기반으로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는 페인큐는 사용자의 편리함을 극대화하기 위한 다양한 혁신적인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페인큐를 사용한 많은 사용자들은 장기적인 효과뿐만 아니라 즉각적인 안도감을 경험했다고 후기를 남기셨습니다. 특히 만성적인 통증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 사이에서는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주었다는 의견이 자주 언급되며, 이는 페인큐가 단순한 통증 완화 도구를 넘어 생활의 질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앞으로도 페인큐는 사용자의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지원하기 위해 계속해서 발전하고 더욱 향상된 제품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통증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페인큐를 통해 경험할 수 있는 긍정적인 변화를 직접 느껴보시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